안녕하세요. 저는 교양 있는 남자로 살아가고 싶은 미스터 박입니다. 오늘은 거록대전과 신한대학살 그 이후 이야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항우는 거록대전에서 진나라 최후의 명장 장한에게서 대승을 거두고 진나라 이십만 명을 대학살하고 당시 자신이 보위에 올린 초나라 황제 의제의 말을 듣고 진나라의 수도 함양으로 진격을 합니다. 그런데 의제가 항우에게 한 말은 무엇이냐? 항우 장군, 당신이 진나라 수도 함양을 함락시키면 진나라의 왕은 당신입니다. 라고요. 하지만 문제는 이 말을 항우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유방에게도 했던 것이 이제 이어질 이야기의 복선이 됩니다. 유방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야망이 아주 많은 인물이었기에 진나라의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항우보다 먼저 함양으로 들어가 함양을 정복해버렸고 당시 마지막 진나라 왕 자영의 항복을 받아냈죠. 하지만 항우는 이 소식을 듣고 화가 나서 대군을 휘몰아쳐 함양에 갔습니다. 유방이 겁도 없는 자식, 내가 진나라 왕이 되고 싶어하는 걸 알면서도 감히 먼저 선수를 쳐? 내 이 자식을 죽이고 만다 하고 말이죠. 그래서 유방의 그 유명한 책사 장량, 즉 장자방이 유방에게 말합니다. 주군, 함양을 버려야 우리가 목숨을 부지합니다. 진나라 왕도 좋고 다 좋은데 살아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그냥 항우에게 우린 미리 그냥 항우 장군이 들어오기 쉽게 길을 닦아놓았을 뿐입니다. 여기 옥새가 있으니 옥새를 전달드립니다. 라고 말을 하시죠. 얼른 진나라 왕이 되라고 말이죠. 유방도 눈치가 없는 인물이 아닌지라 당연히 목숨을 부지하고자 장량의 말대로 항우에게 전했죠. 하지만 이미 깊게 화가 난 항우와 그의 책사 범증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생각은 범증 혼자 했습니다. 범증이 항우에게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말했죠. 주군, 연회를 여시고 유방놈을 초대하시죠. 그리고 거기서 유방을 죽여야 합니다. 죽이지 않으면 반드시 큰 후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연회를 엽니다. 그게 바로 유명한 홍문전에서의 연회, 홍문연입니다. 유방의 일생일대 최고의 위기가 바로 그 홍문연인 거죠. 그런데 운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유방은 이 사실을 다행히 먼저 알게 됩니다. 바로 항우의 숙부 항량이 아닌 또 다른 숙부 항백이 그의 친구인 장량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러 온 거였죠. 이보시오 장량, 얼른 도망가시오. 이번 연회에는 절대 오면 안 됩니다. 오면 무조건 죽소. 하지만 이것이 마지막 기회임을 알게 된 유방은 항백을 달랩니다. 이보시오 항백공, 항우 장군이 생각하는 것처럼 나 정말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지 않소? 제발 잘 좀 말해주시오.
말을 참 잘했다던 유방이 그렇게 항백을 어르고 달래고 또 달래서 유방은 보험으로 자신과 항백이 향후 사돈이 되자는 약조까지 받아냅니다. 그렇게 절실했던 거죠. 그래서 항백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고 유방과 장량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홍문연에 참석합니다. 하지만 홍문연에서 유방군은 무기를 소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연회장 근처에는 항우의 수많은 군사가 진을 치고 연회장 내부에도 항우의 무장 군사들이 가득했답니다. 그러니 유방이 긴장을 바짝 했겠죠. 그리고 유방이 연회에 참석을 했더니 또 이번에는 항우의 종재로 알려진 항장이라는 장수가 연회 분위기를 돋군다고 칼춤을 춘다네요. 유방은 생각했습니다. 아, 꼼짝없이 여기서 죽나 했는데 유방이 어르고 달랬던 그 항백이 갑자기 같이 칼춤을 춥니다. 칼춤도 둘이 춰야 보기 좋지 않냐 라고 해서 항장이 유방을 죽이려 할 때마다 항백이 구합니다. 그리고 분위기를 틈타 그 연회장을 탈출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정확하진 않지만 설이 많습니다. 썰. 먼저 장량의 지시를 받은 번쾌가 유방을 구하려 방패를 들고 난입해서 그 당찬 용맹에 항우가 반해 그래 봐주자 해서 용, 유방을 놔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 무장을 할 수 없는 유방의 장수 번쾌가 연회장 밖에 수많은 항우의 군사틈을 파고들어 연회장에 방패를 들고 들어갔다? 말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알아보니 또 다른 썰이 있었습니다. 먼저 나중에 유방이 천하를 통일하는 데 있어 결정적 역할을 한 역사상 가장 완벽했던 장수 국사무쌍 한신이 사실 이때만 해도 항우의 휘하에 있었습니다. 한신 역시 엄청난 야심가였기에 대장군이 되고 싶었지만 출신 성분이 별로인 흙수저의 논팽이였던 한신의 능력을 귀족 출신의 엄친아였던 잘난 항우는 알아주지 않고 중용하지 않았는데 한신은 당시 호, 항우의 호위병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능력이 있으면 중용을 해준다는 유방, 유방의 그 소문을 듣고 항우를 버리고 유방한테 갈까 간을 보던 중에 이런 연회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연회장에서 한신이 유방을 일단 살려보자 라고 생각해서 조력을 했던 거죠. 그래서 유방이 탈출을 할 수 있었다 라는 썰도 있지만 사실 정확하진 않습니다. 나중에라도 이 부분은 제가 명확히 알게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죠. 그렇게 홍문연에서 탈출한 유방은 도망가고 항우는 결국 진왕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이 초나라 황제로 앉힌 의제를 암살하고 스스로 왕이 되죠. 그리고 유방은 파와 촉 땅을 다스리는 한왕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는 고향인 팽성으로 돌아가 서초패왕이라 칭하게 되죠. 이해가 사실 잘 안 되는 부분인데 사실 진나라의 함양은 당시 중국의 수도로서 아주 좋은 지역이었고 요충지였는데 이를 버리고 원래 자신의 고향 팽성을 수도로 정하다니 아, 이거는 고집불통이었기 때문에 항우는 암튼 남들 말 안 듣고 자기 혼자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고, 이를 두고 성공해서 고향으로 멋지게 돌아오다 라는 이야기가 금의환향이라는 사자성어의 유래입니다. 그리고 유방을 파와 촉당을 다스리는 한왕으로 임명했다고 했는데, 이때의 파와 촉당이 삼국지에서 유비가 한중왕이라 칭하는 그 한중 땅에 해당하는 그 한중 땅이 맞습니다. 하지만 유방은 이런 항우의 행보에 기회를 맞게 되죠. 바로 의제를 암살한 항우를 찬탈자라 칭하며 명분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말이죠. 그래서 유방은 거병을 하고 제후들의 지, 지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의 유방 옆에는 바로 국사무쌍 한신이 있었고요. 그때부터 항우와 유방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저는 삼국지 프리뷰를 위한 초한지 영상을 만들고 있기에 많은 전투는 생략하고 두 가지 전투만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그중 첫 번째가 팽성전투인데, 유방에게 호응을 한 제나라가 항우에게 반란을 일으키자 이를 진압하러 간 사이 한왕 유방이 팽성을 점령하여 항우와 팽성을 두고 싸우는 전투인데요. 항우가 누군지 알려주는 유명한 전투입니다. 고향을 사랑하는 항우가 유방이 점령한 팽성을 다시 수복하고자 전투를 하는데 이 전투가 바로 팽성전투입니다. 근데 왜 유명하냐? 팽성전투는 항우의 정예군 삼만이랑 유방과 제후들의 연합군 육십만, 뭐 오십칠만이라고 하는데 암튼 삼만과 육십만의 대결이었는데 결국 항우가 이겼다고 해서 유명한 전투입니다. 압도적인 무력으로 어, 소수가 다수를 이긴 유명한 전투인데 항우가 전 중국을 통틀어 최강의 사나이임을 알리게 된 전투죠. 하지만 이 전투에서 항우는 승리하지만 결정적으로 전쟁에서는 유방, 유방에게 지게 됩니다. 한왕 유방은 재빠르게 패배한 전투를 수습했고 다시 전쟁을 이어갔지만 항우는 전투에서 이겼다고 해도 이미 적은 전력이 더 많이 줄어든 상태였음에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죠. 어쨌든 항우는 엄청난 괴력으로 육십만 대군을 격파하였고 유방을 쫓았으나 유방은 삼국지에 유비에게 조운과 같은 명장 하후영에게 도움을 받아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항우는 자신의 든든한 책사였던 범증과 갈라서게 되는데 이 역시 유방이었습니다. 유방의 책사 중에 진평이라는 책사가 있었는데 꾀를 냈던 거죠. 항우가 유방에게 사신을 보냈을 때 유방이 맞습니다. 맞이하는데 사신에게 연기를 하게 하는 거죠. 아, 지금 저 사신 범증의 사신이면 우리가 연회 베풀어주는 게 맞는데 항우가 보낸 사신이면 이렇게 연회를 베풀어줄 필요가 있나? 라고 말이죠. 이렇게 일부러 말을 흘리고 사신을 통해 이 말을 전해들은 항우는 범증이 유방과 내통한 것인가를 의심하다가 결국 범증과 갈라서게 됩니다. 그래서 항우는 더 유방을 이기기 힘들게 된 거죠.
유방은 장량, 진평, 한신, 하후영, 번쾌 등 사람이 자신을 떠나가지 않게 하는데 항우는 자신을 떠나가게 했으니 뭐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 이후 항우와 유방은 끝없이 싸우다 결국 한신의 군사 삼십만에 의해 마지막 전투 해하 전투에서 패배를 하며 초한지는 끝이 납니다. 항우가 패배를 하게 된 데에는 장량의 계책, 계책이 또 있었는데, 장량이 초나라 민요를 연주해서 이미 지친 항우, 항우의 병사들이 고향으로 낙향하게 만들어서 가뜩이나 싸울 병사도 없는데 더 싸울 수 없게 만들었고, 결국 포위된 항우는 그의 연인이었던 우미인과 해하가를 짓고 자결을 하게 됩니다. 해하가라는 시는 이 전편에서 소개를 했었기에 넘어가고, 이때 포위된 항우의 사방은 적밖에 없었다 라는 상황에서 만들어진 사자성어가 바로 사면초가입니다. 이렇게 항우군이 패배하고 유방과 사돈이 되기로 했던 항백은 유방에 투항하고 말죠. 그리고 유방은 한나라로 전국을 통일하고 삼국지가 후한이라면 전한이라는 그 한나라의 황제에 오릅니다. 초한지 역사 이야기는 이로써 끝이 났습니다. 프리뷰로 생각한 영상들이 의외로 길어져서 저도 좀 당황했는데요. 처음 만들어보는 컨텐츠다 보니까 주변에 피드백을 받고 반영하다 보니까 결국 태블릿까지 사서 제가 직접 그림도 그리고 뭐 이렇게 됐는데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이대로만 끝내면 뭐 일보고 밑을 닦자는 느낌일 것 같아서 고사성어 듀오 유방과 한신, 그리고 유방의 아내였던 여걸인 여치, 바로 여태후에 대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